아니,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럽네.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gasps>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신규 주문? 아니, 나 아직 오픈도 안했는데 어떻게 신규 주문? 뭐. 아, 이거 아니잖아. <gasps> 어머, 당신 누구십니까? 당신, 어떻게 알고 들어온... <gasps> 누구지? 저 지금 좀, 어머, 너무 당황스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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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해? 나 지금 이제 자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지금 알람이 와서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게? 밀리케이 팩토리 첫 번째, 아니 제가 지금 오픈을 하지도 않았거든요. 일단 그냥 지금 부자재 하나가 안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설날 이후로 이제 오픈을 하려고 했는데 설날 지나고 상품을 올리면 너무 바쁠 것 같아가지고 미리 올려놨거든요. 근데 주문이 들어와 버렸어. 어떡해. 너무 기쁜데 너무 당황스럽고 막 그러네. 이게 지금 아는 사람, 내가 지인들한테도 아직 아무한테도 안 알려줬는데 이것은
자나? 무서워. 나 쇼핑몰 주문 들어왔어. 모르는 사람인데. 일단 자. 나 지금 잠 다 잤다.
안녕하세요. 밀리케이입니다. 첫 번째 포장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다. <laughs> 그래서 해볼게요. 드디어 내가 쟁여놨던 저 포장 박스랑 이런 것들을 쓰게 되었단 말이죠. 안전봉투. 이것도 아주 한 박스 떼기로 주문을 해놔가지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주 경건한 마음으로 해볼게요. <laughs> 고객님이 주문해주신 거는 이거 2024년 미니 달력 스티커 세트를 3개를 주문해주셨어요. 이거랑 그다음에 원형 스티커 8종 세트도 구매해주셨고, 그다음에 별밤 스티커, 이거를 별도로 하나를 추가를 해주셨는데 제가 보니까 메뉴 구성을 아주 거지같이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메인 옵션에다가 이거를 한 장씩 구매할 수 있게 해놨고, 그다음에 상세 페이지에는 한 장씩 구매하는 것보다 이거 8종 세트를 구매를 하면 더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다고 이렇게 안내해놨는데, 정작 <laughs> 메인 그 옵션 구성을 이거를 추가 상품으로 빼놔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무조건 하나씩 사야지 이거를 세트를 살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바보 같은 녀석. 그래서 처음 이렇게 주문을 주셨길래 이 별밤 이게 마음에 드셨나 보군 하면서 <laughs> 이렇게 아주 뿌듯하게 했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 옵션을 아주 거지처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한 마음에 이거랑 뭘 더 챙겨드려야겠어. 죄송하니까. 제가 그걸 확인하고 옵션을 다시 더 바꾸긴 했거든요. 이거랑 뭘 하나 더 드릴까? 이거 솜사탕. 파스텔 계열 솜사탕. 이거 하나 더 드려야지. 하하. 하하. 더 드릴까? 이것도 드릴까? 약간 누드, I love 누디.
제가 웜톤이라 누디한 색깔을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드려야지. 헤헤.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나 그거 샀잖아. 짜하. 이게 덤 스티커. 이거는 택배에 붙일 택배 스티커. 이거는 구매해주신 분들한테 하나씩 넣어드릴 건데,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thank you 카드인데요. 여기 보면 여기 칼선이 들어있어서 이거 스티커로 떼서 쓸 수 있거든요. <laughs> 아무튼 이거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덤 스티커 이것도 하나씩 드릴 거예요. 내가 또 이럴 때는 존나게 꼼꼼하거든요. <laughs> 모조지 스티커고요. 그리고 이거는 글 없는 거. 이거 하나씩 드릴 거예요. 짠. 여기 원하는 글로 본인이 꾸며서 쓰면 되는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덤 스티커를 두 개를 드리고, 그리고 첫 번째, 아주 소중한 첫 번째 고객님이기 때문에 저 어제 편지 썼거든요. <laughs> 편지 썼단 말이에요. 응? 쇼핑몰 사장님이 파워 F면 생기는 일. 이거랑, 그리고 어제 마트 가가지고 급하게 산, 여기에 넣을 만한 납작한 과자가 없더라고요. 이거밖에 두 개 드려야지. 그러니까 어딜 가나 이거를 항상 챙겨주는 걸 난 이제 알아버렸네. 납작한 과자가 이거밖에 없어. 이렇게 넣어드릴 건데, 어떻게 싸거나 예쁘게 싸야 되는데, 일단 이거를 여기는 세트거든요. 하나에 이렇게 3개 드리고, 네. 세트 상품이랑 주문해주신 거랑 덤 2개 넣어드리고, 여기도 덤으로 드리고, thank you 감사하다는 거랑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이거 먼저 밑에 깔아놓고, 뭐 빠진 거 없지? 600줄 개봉. 오케이. 예. 여기 따로 안 붙여줘도 되겠지. 이렇게 하고 이거 택배 스티커. 요 스티커는 어디다 붙일까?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여기다가 붙여야겠다. 아이고. 스티커 스티커. 히히 귀엽죠? 좋아져요. 히히. 이렇게 하고 나중에 저기 우체국이든 어디 가서 송장을 저기다가 붙여드리고. 예! 끝! <laughs> 포장 끝! 한 건이니까 이렇게 빨리 끝! 여기에 스티커 하나 붙일까? 여기다가 붙여야지. 밀리케이 팩토리.
택배 포장 브이로그 오늘 끝. 빠이빠이.
여기 방문 접수, 창고 소포 접수, 창고 소포 접수.
아이고. 냐. 짜란. 오. 봉투예요. 봉투, 봉투 열렸네. 이거는 용도가 뭐냐면 이렇게 여러 스티커가 있다 치면 이거를 개별로 이거 하나의 비닐 OPP 그 비닐을 하나 또 포장을 하고 이거 또 포장을 하고 이거 또 포장을 하고 그러면 얼마나 낭비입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스티커를 한 번에 주문을 해주신 분들한테는 이거를 OPP 비닐에 넣지 않고 여기다가 한 번에 다 넣어서 고정을 시켜서 보내주려고 이렇게 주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쓰레기를 만들지 않도록 OPP까지 들어가면 이거 OPP까지 들어, 이 아니 떡맥까지. 아무튼 스티커 여러 개를 한꺼번에 주문해주신 분들에게는 여기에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바이바이.